롯데의 새로운 투수 코치 주형광 코치의 깜짝 복귀. 롯데자이언츠의 새로운 1군 메인 투수 코치로 주형광 코치가 돌아왔습니다. 롯데의 새로운 감독 김태형 감독은 자신만의 코치진을 조직 중인데 주 코치와 김 감독은 서로의 경력과 경험이 많이 다릅니다. 주 코치는 롯데 출신으로 김 감독과 특별한 연결고리가 없는 인물입니다. 김 감독이 주 코치를 선택한 이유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첫째, 다른 파트와 비교해 투수 코치를 구하기 어려웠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김 감독은 코치의 난방 때문에 코치 선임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두 번째 이유로는 주 코치가 롯데를 잘 아는 인물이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. 주 코치는 롯데에서 선수 시절을 보내고 지도자로도 롯데에서만 활동한 경험이 있으며 롯데의 구단 문화와도 잘 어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. 또한 이번에 롯데의 불펜 코치로는 김현욱 코치가 남게 될 예정입니다. 김 코치는 롯데의 트레이닝 코치로 합류한 뒤 두 분야에서 능력을 인정받았으며 이제 불펜을 책임지게 될 것입니다.